탁. 음, 탁. 오! 탁.
바지가 삐까번쩍하시네.
나, 나쁘지 않은데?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. 오! 나쁘지 않아. 오케이. 자, 그 다음 가령. 오?
나이스.
아니!
나이스.
아니!
나이스. 이 정도면은 <laughs>
거머와 막, 거, 몰라, 몰라.
나이스.
자, 쓰리, 투, 원, 고. 오케이. 실력을 이긴다 마인드. 실력을 이긴다 마인드. 야, 잠깐. 야, 피가 한 가지 따는데요? 아, 저기요.
아이. <laughs>
아니, 잠깐만요.
피가 안 달아요. 어 어 어 잠깐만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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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.
PVP는 템빨이다.